조금의 디테일인데 요 앞에 소품이 하나 있죠? 더? 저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둘밖에 없는데 깨알 디테일. 요거 자세히 안 보면 모릅니다. 그죠? 네, 깨알 디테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구 친구입니다. 임영웅 씨 광고 리뷰를 시리즈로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삼다수 광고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다수 광고를 나온 걸 쭉 봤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모델 섭외를 잘했습니다. 대박이 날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 일단 깔끔하다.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심플하다. 뭔가 좀 고급지다. 뒤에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는데 일단은 제주 삼다수와 임영웅의 만남 이 편을 보니까
전 이제 제주 삼다수만 마셔요.
전 이제 제주 삼다수만 마셔요. 살짝 걱정이 됐습니다. 아, 혹시 이 광고 보고서 누가 또 이런 태클 거는 거 아니야? 아, 제주 삼다수만 먹는데 임영웅은 다른 분은 안 먹는데. <laughs> 이런 일은 없겠죠. <laughs> 광고니까. 제주 삼다수만 마시겠대요.
왜냐고요? 이것만 마시고 알려드릴게요.
왜냐고요? 해서 이것만 마시고 알려드릴게요. 한참을 기다렸어요. 근데 끝나더라고요. 이것만 마시고 알려주겠다는데 이제 처음 한 모금 먹었잖아요? 한참을 기다렸는데 없습니다. 예. 보니까 이게 한 편만 나온 게 아니더라고요. 시리즈로 쭉 나오던데 아마 끝까지 봐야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앞에 페트병에 불이 환하게 비춰져 있잖아요. 제가 이 장면 보면서 무슨 기사가 떠올랐냐면, 브라질의 어느 빈민가의 전력난 때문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붕에 구멍을 뚫어서 페트병에 물을 담아 거기다 끼워 넣고 이 태양광을 이용해서 집안을 밝히는 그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그 아이디어에 그 태양열 전지를 붙여서 낮에는 그 에너지를 세이브하고 밤에 또 그 에너지를 활용해서 집안을 밝히는, 다른 나라까지도 전파가 돼서 아주 획기적인 아이디어 발명품이 된 거예요. 딱 그 느낌이 들었습니다. 페트병으로 만든 전구, 거의 백열 전구 한 55와트 나온다던데 그 정도의 밝기가 나온대요. 임영웅 씨가 굉장히 젠틀하고 깔끔하고 청렴하고 아무튼 되게 바른 이런 이미지잖아요.
왜냐고요? 이것만 마시고 알려드릴게요.
라벨을 떼었습니다. 깨끗한 그런 이미지를 뽑아냈어요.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는 물, 제주 삼다수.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시계잖아요. 2024년 3월 21일 처음 이 티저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혹시 있으면 여기 구매하고 싶네요. 제주 삼다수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해서 왜 임영웅 씨가 전 제주 삼다수만 마셔요 의 이유를 뒤에 가야 알 수 있으니까 다시 보겠습니다. 먼저 제주 삼다수 토지보호편이에요.
진짜?
삼다수가 땅을? 제주 삼다수를 지키기 위해 축구장 100개 크기의 땅을 샀다는 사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이유가 나오네요. 제주 삼다수가 그 수원지 땅을 다 샀네요. 네, 잠재 오염원을 차단하기 위해서. 아, 그게 첫 번째 이유예요. 아, 누가 이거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아이디어가 좋네요. 저 페트병을 뉘어서 다음 장면과 이렇게 연결시키는 요런 느낌 좋습니다. 이게 무슨 그 임영웅이 신이 돼서 <laughs> 약간 예전에 그 삼장법사나 <laughs> 네, 손바닥 안에서 보는 듯한 그런 이미지도 나오네요.
땅이 깨끗해야 물도 깨끗하니까.
야, 삼다수에서 축구장 100개의 크기의 땅을 샀다는 일단 첫 번째 이유네요. 아니, 굉장히 뭐랄까 많은 사람들이 모를 거 아니에요. 이 광고를 참 잘 만들었습니다. 정보도 주면서 이미지도 확 끌어올리잖아요. 누가 봤겠어요? 그죠? 그리고 저게 전 처음에 아, 이 달을 의미한 건가? 저 동그란 원이 저 뭐지? 물병 뚜껑을 의미하는 건가? 보는데 이 눈동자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죠? 저 원이 다양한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주 삼다수도 역시 비유가 대단합니다. 다음 편 수지관리편은 5천만이 넘었습니다.
와우! 그렇게 많이? 연간 2만 번의 수질 검사만큼 놀라운 건 106개의 눈으로 철저히 모니터링한다는 것.
두 번째, 연간 2만 번 이상의 수질 검사를 한대요. 근데 그보다 더 <laughs> 놀라운 건 무려 106개의 관측망이 한눈을 팔지 않고 지킨다. CCTV를 이렇게 본다는 건가 봐요. 아까 그 삼다수 그 동그란 이 원형이 뚜껑같이 생겼는데 그거 이게 약간 눈 같다는 느낌 받았댔잖아요. 아, 맞네요. 모니터링을 한다. 삼다수, 예, 표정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죠? 그리고 요 안이 약간 그 밑에 동굴 같은 느낌이 나죠. 일부러 저렇게 세팅을 만들었을 텐데, 예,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 약간 땅 속에 있는 느낌이네요. <laughs> 진짜. 역시 의상도 그렇고 푸른색으로 맞췄습니다. 푸른색과 베이지. 라벨을 떼니까 굉장히 깨끗해 보이네요. 저는 이런 광고도 좋았는데 배송편, 전기 배송편 임영웅 씨가 차근차근 설명해 줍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쉽고 간단하게 제주 삼다수 정기배송 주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제주 삼다수 앱을 다운로드하시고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저는 이 임영웅 씨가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배송 방법을 알려주잖아요. 천천히 또박또박 얘기해 주니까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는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누가 이 광고 컨셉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잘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전달을 참 잘했어요. 천천히 또박또박. 사실 이렇게 후루룩 왜 홈쇼핑 하듯이 그 후루룩 하면은 잘 캐치 못 하잖아요. 근데 천천히 또박또박 잘 설명을 해줘서 전달력이 확실히 뛰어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본 게 이 임신 선물
삼다스토어입니다. 따님이 아이를 가지셨군요.
제가 이 편 보고 이 다음 편 보면서, 이 다음 편도 효도 선물 편이잖아요. 제가 이걸 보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게 뭐였냐면, 이 전에 하나은행 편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거기에서 사실은 찍으려고 준비해놨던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걷어냈거든요. 왜냐면 뭐 굳이 이런 얘기까지 할까 해서 그냥 놔뒀어요. 근데 이 편을 보고 나서 그거 비교를 해야 되겠다. 왜냐면 이거 보시면 사연이 왔잖아요. 사연을 임영웅 씨가 소개해주는 컨셉이잖아요.
요즘 물 한 잔도 가려 마시는 딸을 위해 주문합니다.
자, 이 모든 게 연출된 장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임영웅 씨가 분명 읽고 외웠고 컨셉을 이해했을 거예요. 엽서를 읽고서 그 사람의 내용을 전달해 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전에 하나은행 편은, 일단 하나은행 죄송합니다. 예. 있는 그대로 리뷰하는 거니까. 이 전에 하나은행도 이 비슷한 컨셉으로 찍었더라고요.
영웅씨 팬인 저희 부모님을 위해 축가로 불러드릴 노래 추천해주세요. 사랑하는 아버님, 어머님, 영웅입니다. 너무 멋진 자녀분들을 두셨네요. 자녀분께서 아마도 하나은행에서 자산관리를 잘하셨나봐요. 리마인드 웨딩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가는 평생 서로의 편이 되어드린 두 분께 너무 잘 어울리는 노래 모래알갱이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라디오 진행할 때 그 어느 기업체 그 광고주들은 인터뷰를 하는 시간이 있어요. 한 20분 정도. 근데 본인이 직접 대본을 보내주는 분들이 계세요. 거기에 엠씨가 이렇게 이렇게 대답한다. 그리고 하하하 웃는다. 웃고 뭔가 갸우뚱하고 요런 <laughs> 감정까지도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이 계세요.
두 분의 금술이 더 좋아지실 만큼 저를 좋아해 주신다니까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저 또한 이런 저의 팬 여러분들께 오래오래 행복한 시간을 선물 드릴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하기 싫었어요. 아마 임영웅 씨도 하나은행 편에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건 되게 조심해야 된다. 왜냐면 누구나 다 알잖아요. 아, 이게 약간은 억지다. 약간은 가식적인 연출된 장면이다. 누구나 다 알거든요. 안 하는 게 맞다. 차라리 그럴 거면. 왜 너무나 좋은 배우, 가수, 탤런트를 데리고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영상을 찍으면 화가 납니다. 솔직히. 효도 선물.
삼다스토어입니다. 아, 주문 들어왔네요. 멀리 사시는 부모님, 매일 챙겨드리고 싶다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읽고 소개해주는 요 한 장면 때문에 신뢰가 확 왔습니다. 하나은행 편은 미안합니다. 하나은행 편은 그거를 읽느라고 굉장히 좀 이질감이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런 컨셉은 잘한 컨셉이죠.
자, 여기.
특히나 효도 선물하면서 쭉 이렇게 내보내잖아요. 그냥 물 한 박스잖아요. 근데 굉장히 럭셔리하게 보였어요. 저 장면에서 무슨 한우 세트 받는 느낌처럼 조금 과장돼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삼다수 모델 잘 섭외했다.
사실 물 한 잔만 잘 먹어도 건강하잖아요. 그죠? 깨끗한 물 마시는 게 건강에 참 도움이 되니까. 네, 적절히 잘 디자인했습니다. 네, 광고 감독 누군지 모르겠지만 칭찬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이 앞에 자동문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시선 처리를 이쪽으로 하든지 시선 처리를 이쪽으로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다른 제스처를 쳐서 다양하게 찍었잖아요. 이건 direction이 아니라 아마 본인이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잘했다. 아무튼 삼다수 칭찬합니다. 땅도 사고. 예. 아무튼 신뢰감이 확 들었어요. 오늘은 임영웅 씨의 제주삼다수 편을 봤습니다. 오랜만에 이게 보고 나서 되게 좀 훈훈한 그런 느낌이 받는 광고였어요. 깨끗한 물 많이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